이 영상의 모든 자료는 모두 저와 관련된 자료로 일체 사용을 금지합니다. 본 자료들은 소통방 가족분들께서 직접 보내주신 사진들입니다. 따라서 어디서 구할 수도 없으며 관련 없는 자가 무단으로 사용한 것을 금합니다. 자, 십오 일 만에 삼천만 원 수익, 단기 초특급 수익이고요. 일억 오천만 원 육 개월 소득 됐고, 첫 매매 천삼백만 원 수익 십오 일 소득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만 진행을 하고 있고 정말 진정성이 느껴지는지 입장에서 확인해보세요. 자, 목표반 수익반 제가 직접 만든 구조이고 십억 목표 수익반에 관심이 있다면 설명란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십오 년 경력에 이 상위 일 퍼센트 전문가 펀드매니저 출신이고요. 주식 투자 쉽고 편하게 하세요. 더보기 버튼 누르고 링크 클릭해 주시면 문자 보내기 십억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식으로 노후 준비하기 조선생입니다. 자, 오늘도 좀 좋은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요. 어, 월요일 휴일이죠. 바로 한빛레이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마이너스 뭐 영 점 일오 어, 하락 상태고요. 어, 급등한 이후에 좀 조정이 나와서 이렇게 양봉도 나오고 뭐 십 퍼센트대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마지막엔 좀 팔 퍼센트 넘는 상태로 좀 마감을 했죠. 그리고 음, 갭하락을 좀 했었어요. 어, 좀 약간 또 지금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공방 약간 캔들 조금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고, 어, 거래량 같은 경우도 좀 어, 꽤 나쁘지 않게 나왔죠. 어, 이 상태로만 좀 진행이 된다면 나쁘진 않고요. 어, 지금 마이너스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어, 좀 크게 보면은, 어, 거래량이 좀 이렇게 조그맣게 나오고 있잖아요. 갭상승의 의미가 뭐냐면, 어, 이십일 선 넘었다는 데 의미를 두고 이십일 선을 깨고 내려오지 않고 마감이 되면 그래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좀 걱정되는 부분은 윗꼬리가 좀 길고, 어, 이 분봉으로 봤을 때, 음, 삼십 분봉인데, 음, 거래량이 좀 터졌다가 이, 요 하나 둘 셋, 어, 거래량 합좀 꽤 돼요. 음, 거래량 좀 되고, 음, 하지만 여기 밑꼬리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다 매도라고는 볼 수 없지만 일단 빠졌잖아요. 빠졌는데 여기 좀 지켜주다가, 어, 여기를 좀 깨지 않아야 되는데 이십, 이십일 선 좀 깨고 내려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서 거래량이 많이 급격하게 터지면서 급격하게 밑으로 뺀다 그러면 그때는 여기까지 더 내려올 수도 있는 가능성도 있지만, 저는 여기서 좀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일봉상으로 기준봉이, 어, 이게 기준봉이 되거든요. 이 기준봉의 몸통의 중간 이쯤이죠. 어, 이쯤 어, 미끄러지다 또 올라가고 어, 이런 모습들을 좀 보여준다 하면, 어, 좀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이렇게 좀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계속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주면, 어, 충분히 다시 반등의 타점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보시면 계속해서 지금 거래량이 좀 나와주고 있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뭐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계속해서 이런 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 요런 부분들이 계속 좀 매집을 하고 있는 구간이 아닌가, 어, 아직 세력이 좀 남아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저희 채널에서 지금 한 일월 달, 작년 십이월 달, 그, 어, 아, 일월 달이죠. 음, 일월 달부터 이 한빛레이저의 좀 영상을 계속해서 찍어드리고 있죠. 음, 이 종목에 대해서 계속해서 찍어드리고 있는데, 아, 물론 저희도 어느 정도는 좀 올라갈 거다라고 좀 예상을 했었던 부분도 있었고, 뭐 이런 구간에서 좀 매수를 더 하-, 하셔라라고 해, 말씀드렸었는데, 매수하셨던 분들은 좀 더 수익을 보셨던 분도 있고, 아니면 그 매수를 하셔가지고 여기 기존에 좀 물려 이쯤에서 물리셨던 분들은 이쯤에서 추가 매수를 하셔서 평단가를 좀 낮춘 다음에 뭐 한 이 구간쯤에서, 어, 이 구간이죠. 이 구간쯤에서 조금, 음, 회복을 하면서 탈출하신 분들도 계신데요. 어쨌든 그 이후부터는 지금 어떻게 되고 있나요? 계속해서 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 어, 그러다 보니까 이 한빛레이저 주주님들이 참 많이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아직도 이 탈출을 못하신 분들이, 어, 많은 것 같아요. 이 뭐, 뭐 주주님들이 제일 많이 활동하는 뭐 종토방이라던가 뭐 아니면은 저희 댓글이라던가 이런 거 좀 보면은 어, 정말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 제가 어떻게 하면 좀 이런 부분들이 해소가 될까 지금 제가 진짜, 어, 정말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잠시만 좀, 음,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시간이 오월 육일 새벽 한 시예요. 어, 새벽 한 시고, 어, 제가 갑자기 곰곰이 좀 생각을 하다가, 아, 우리 한빛레이저 주주님들한테 어쨌든 이렇게 계속, 음, 어, 계속 영상을 찍어드리다가 제가 한동안 못 찍었어요. 뭐 다른 종목들 지금 찍을 게 너무 많기도 하고 사실 어떻게 해드려야 될지 아직은 잘 모르겠더라고요. 왜냐면 이 한빛레이저 같은 경우는 이런 장세가 조금 더 이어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무조건 다시 한번 더 반등을 올 거기 때문에 그 타이밍을 잡을 때까지는 조금 더 기다리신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거 기다리신 동안에 어, 저희 지금 소통방에 들어오신, 들어와 있으신 분들이 기존 소통방 이천 분이 넘고 지금 십억 프로젝트 하고 있는 방에는 한 어, 오륙백 분 정도 계신 것 같은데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어요. 근데 그분들 같은 경우는 평균적으로 한 달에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뭐 적으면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 어, 천천히 따라오신 분들도 수익을 보고 계신데, 뭐 천만 원 있다 그러면은 뭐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백오십에서 이백 정도 어, 매달 좀 수익을 어, 노후 준비하는 느낌으로다가 어, 챙-, 어, 가져가고 계신데요. 어, 제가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한빛레이저 주주님들은 어, 요런 부분을 차라리 어, 여기 물, 어, 여기 이제 조금 아직 물려 있으신 분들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어, 이런 좀 반등의 기회가 꼭 올 거기 때문에 그때까지 조금만 참고 기다려 주시고, 제가 이 특이점이 발생하면 계속해서 이 한빛레이저 같은 경우도 어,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뭐 좀 당 그 평단가를 낮춰야 되는지 현재 유지하면서 그대로 가져가다가 이 상승이 나온 구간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그거와는 별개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어 제가 두 가지를 좀 해드릴 거예요. 두 가지. 뭘 해드릴 거냐면 어 첫 번째는 일단은 어 제가 원래 한 달에 어 조금 큰 주-, 어 크게 상승 나올 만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나올 만한 종목들을 어 한 음 여섯 개에서 여덟 개 정도 보통 추천을 해드려요. 근데 제가 이제 좀 영상에서 설명드릴 건데 어 사월 달에 어 여덟 개 드렸는데 지금 일곱 개 정도 수익을 보고 한 개 정도는 지금 손실을 봤어요. 어 어쨌든 뭐 꽤나 승률이 좋았는데 어 차라리 이런 식으로 들어오셔서 여기서 조금 수익을 계속 챙겨 가시다가 한빛레이저 같은 경우도 이 좋은 타점이 왔을 때 정리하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 계속해서 고민을 하다가 지금 새벽에 어 이렇게 영상을 좀 찍게 됐고요. 어 그 제가 어떤 종목 추천을 일단은 그 제가 이번 달 오월 첫 번째 주에 어 추천해드린 종목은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릴 거니까 어 뒤에서 계속해서 영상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 한빛레이저 주주님들 좀 속상하고 좀 막 그러시겠지만 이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지금 이 연휴 기간에도 음, 연휴 기간에 이렇게 영상을 이제 봐주시고 계신 분들은 아직도 그래도 속상하다고 속상하신 분들이 어 뭐 좀 큰 일 없나 이렇게 좀 보고 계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펀드매니저 십오 년 이상의 그 상위 일 퍼센트 전문가 출신이다 보니까 뭐 사실상 이걸로 제가 돈을 버는 건 없어요. 제가 뭐 이 십억 프로젝트 방이라던가 일 기, 이 기 이렇게 운영을 하면서 어 금전적인 건 절대 없어요. 받은 거는. 음. 뭐 커피 쿠폰이라던가 이 정도 선물 정도는 제가 뭐 성의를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받는데요. 그 이상의 것들은 뭐 절대 뭐 받지 않고 있고요. 저한테 어차피 제가 계좌를 오픈도 안 해드리기 때문에 저한테 계좌번호도 뭐 돈을 뭐 강제로 뭐 입금해 주시고 이러실 수 있는 분도 없어요. 어, 그 때문에 저는 뭐 사실 벌어놓을 만큼 벌어놨고, 어, 그냥 어, 지금 제가 첫째가 이십사 개월이었고 오월 사일이 생일이었거든요. 첫째가. 음, 그리고 이 둘째가 유월 뭐 어, 첫째 주에서 둘째 주쯤에 출산을 해요. 음, 첫째는 아들이고 둘째는 딸인데, 저는 사실 지금도 계속 제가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가져가고 있고 벌어놓은 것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 미래에 대한 크게 걱정이 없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냥 좀 즐겁게 어, 남들한테 도움이 되고자 어, 도움 되면서 살자 그런 느낌으로 열심히 살고 있다 보니까 어, 그런 걱정 하실 피, 하시지 마시고요. 음. 어차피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뭐 미국 증시, 국내 증시 이슈들, 어, 정보들 그냥 방에서 한눈에 한번 보시고, 그 외에도 단기 종목, 중장기 스윙 종목 다 드리다 보니까 거기서 편하신 거 골라서 그냥 어, 따라오시면서 수익 보시면 되고, 어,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오랜만에 제가 한빛레이저 영상 좀 찍으면서 제가 처음에는 조금 영상 찍는 게 좀 많이 어색하고 좀 잘 못했거든요. 어, 잘 못했는데 그래도 이제 요즘에는 <laughs> 좀 더 많이 잘 찍게 되다 보니까 이 주식을 잘하는 거랑 사실 영상을 이렇게 좀 촬영하는 거랑은 좀 많이 다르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오랜만에 좀 영상 이렇게 새벽에 갑작스럽게 좀 찍게 되고요. 어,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찾아뵙게 돼서 너무 어, 반가웠고, 어, 계속해서 좀 영상에서 제가 그 종목 추천 좀 해드리고, 어, 오철태추 종목 어, 추천해드리고 그 종목 좀 유의 깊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어, 계속해서 좀 앞으로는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좋은 연휴 보내시고 계속 다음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다음 주에도 기업들의 굵직한 실적 발표가 잇따르고 해외에서도 계속해서 경제 지표가 발표가 됩니다. 이런 이슈 속에서 우리는 어떤 종목에 편입을 하면 좋을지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와중에도 유튜브 댓글로 어, 댓글에 남겨주셨어요. 어, 진정한 나 혼자만의 레벨업, 어, 이 조선생이 추천하는 이피니티 스톤 같은 종목 잠시 후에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공개가 되는데요. 어, 오늘의 넘버원 픽은 어떤 종목일까요? 저는 이제 두 종목 중에 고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번 달에 추천드렸던 여덟 종목 중에 일곱 종목이 플러스가 났고 한 종목이 마이너스가 났어요. 그게 기가비스인데, 이 기가비스가 지금 십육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인데, 어, 그 전달에 추천드렸던 종목 중에서 다음 달 추천드린 대부분 이제 수익이 났었는데, 그래서 기가비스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자, 이제 인터플렉스를 추천하려고 가져왔습니다. 그 인터플렉스는 최근에 현재 횡보 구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종목이 이제 삼천사백억인데 이제 여기에 대주주가 영풍 고려 하연의 자회사입니다. 그래서 코리아 서키트가 이제 사십일 퍼센트 정도 지분을 갖고 있는데 부채 비율이 삼십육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회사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안정적인 회사에다가 유보율이 천팔백 퍼센트나 되면서 이게 중요한데, 이게 이제 갤럭시 이십사 관련해서 핸드폰 부품 연성 회로 기판을 만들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최근에 갤럭시 에스 이십사 다시 올라오고 있고 아이폰이 빠진 반면에 이 에스 이십사가 올라가는데, 이제 인터플렉스가 갤럭시 링 관련주 너무 이제 부각이 되고 있는데, 그냥 핸드폰 부품 수가 대부분이고 거기다가 디지타이저라고 이 고매출이 늘어납니다. 이제 digitize 그 화면 글씨를 썼을 때 그걸 인식하는 타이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삼 분기부터 이제 갤럭시 링 매출이 나올 거고, 여기에 이제 그 링 관련해서 매출이 나오는 게 연성 회로 기판, 그러니까 필름 형태로 이제 기판이란 거죠. 휘어지기 때문에 링 같은 데라던가 우리 웨어러블 기기라던가 이런 것들 했을 때, 어, 이 웨어러블 기기가 시장에 열렸을 때 인터플렉스가 가장 수혜가 예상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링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고 링처럼 기판을 구겨 넣어서 어떤 제품을 만드는 거에 대부분 이 연성회로 기판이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현재 피비알 관련해서 칠 점 사 배밖에 되지 않고요.
실적도 괜찮은 회사입니다. 그래서 에스 이십삼 관련 매출이 늘어날수록 더 실적이 나오고 있고, 링 관련해서 그러니까 링 시작으로 해서 그 웨어러블 기기들, 우리가 끼우는 그런 전자부품들이 성장할수록 이 회사는 추가적으로 성장을 할 거다. 한 번에 장대 양봉이 나왔다가 조정을 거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현재 만 오천 원대 이만 원 찍고 밀렸다가 만 오천 원 조정 뭐 거치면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꾸준히 분할 매수하셔서 목표가를 저는 이만 원까지 잡아드리면 될 것 같고, 손절가는 만 삼천 원 정도 작게 잡고 가시면 되지 않을까. 현재 시가총액이 삼천오백억인데 영업이익이 올해 이제 오천억대에서 어, 사백억 정도 흑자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이백억대 두 배가 넘는 매출이 나올 거다 뭐 이런 증권사 보고서가 나와 있고, 사 분기부터 실적이 좋아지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에스 이십사 관련 매출이 잡히면서 늘어날 거다라는 생각, 그리고 웨어러블 기기 그 대표 주자 고려 화연 안정적인 회사다. 그러니까 증자 문제도 없고 부채비율 낮다라는 이 측면으로, 리스크 측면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만 원 잡고 가시면 시총 사백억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조선생의 넘버원 픽은 인터플렉스를 소개를 좀 해드렸고요. 목표 주가는 이만 원, 손절 라인은 이 만 삼천 원 어, 잡아드렸고요. 에이아이 폴더 관련주로 계속해서 꼽히고 있습니다. 갤럭시 이십사의 호조에 힘입어서 인터플렉스 계속해서 주가의 흐름, 상승세를 타기를 어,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또한 이 갤럭시 링은 삼 분기부터 실적에 반영될 것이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에프비씨 연성회로 기판 관련주로서 앞으로 계속해서 이제 웨어러블 시장이 본격적으로 개화하면 주가 흐름 역시 상승 랠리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조선생의 넘버원 픽 인터플렉스 다음 주 시장에서 어떤 흐름 가져오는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조선생의 더 자세한 투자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평일엔 또 제가 무료 방송도 하고 어, 지금 십억방 프로젝트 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제가 일단 유튜브에서 제가 세 시 사십 분 장 끝나자마자 자주 이제 그 월수금 그때 좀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고, 화목은 이제 상한가 끝나고 열 시 십 분쯤 하고 있으니까 그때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그 하단 링크에 보시면은 댓글에 보시면 링크가 있어요. 어, 더보기란이라던가 그 댓글에 보시면 링크가 있는데 그거 클릭해 주시면은 어, 신청이 되시고요. 거기서도 계속해서 이 방송에서 이렇게 받아보기보단 더 다양한 여러 개, 보통 한 달에 제가 일곱 개에서 여덟 개 정도 어, 수익 나는 종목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종목 다 받아가셔서 수익 보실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넘버원 픽 추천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의 모든 자료는 모두 저와 관련된 자료로 일체 사용을 금지합니다. 본 자료들은 소통방 가족분들께서 직접 보내주신 사진들입니다. 따라서 어디서 구할 수도 없으며 관련 없는 자가 무단으로 사용하는 것을 금합니다.
자, 십오 일 만에 삼천만 원 수익, 단기 초특급 수익이고요. 일억 오천만 원 육 개월 수익 있고 첫 매매 천삼백만 원 수익 십오 일 수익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만 진행하고 있고 정말 진정성이 느껴지는지 입장에서 확인해보세요. 자, 목표반 수익반 제가 직접 만든 구조이고 십억 목표 수익반에 관심이 있다면 설명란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십오 년 경력에 이 상위 일 퍼센트 전문가 펀드매니저 출신이고요. 주식 투자 쉽고 편하게 하세요. 더보기 버튼 누르고 링크 클릭해 주시면 문자 보내기 십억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요즘 가장 뜨거운 이슈가 로봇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로봇인데 이 엘지전자 두 라이벌 삼성전자와 엘지전자 지금 로봇 스타트업에 투자를 하면서 어떻게 하든 이 에이아이 시대의 신성장 동력인 이 로봇에서 또다시 반도체에 이어서 가정에서 붙고 있습니다. 이번 주주총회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지분을 높이겠다는 것뿐만 아니라 엠앤에이를 해서 지금 엄청나게 커가는 시장, 지금 현금 자산을 구십삼 조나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수백조로 커지는 에이아이 로봇 시대, 휴먼 로봇이 지금 굉장히 대세죠. 어, 이쪽에서 성장 동력을 찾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주총회, 삼성의 주주총회에서 에이아이 관련돼서 어떻게 하든 신사업을 발휘하기 위해서 엠앤에이를 통해서 이쪽에서 먹거리를 찾고 주주들한테 이 주주 가치를 높이는 그런 방안과 비전에 대해서 주주총회에서 충분히 설명을 했고요. 자, 지금 에스에프 영화가 현실로 오는 오픈 에이아이 로봇이 지금 공개가 되면서 자, 이러한 로봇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 이미 모델을 출시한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를 여러분들이 잡는다면 자, 오월부터 유월, 칠월까지 정말 폭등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을 가지고 있는데, 왜냐하면 삼성의 엠앤에이 타겟에 지금 들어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일단 차트를 보시면요. 세력 주차별 단가죠. 단가를 컴퓨터로 계산을 했고요. 세력들의 매집을 확인한 상태에서 앞으로 매집 물량 대비 상승 여력 얼마까지가 있는지를 분명하게 계산을 했습니다. 자, 이 회사 여러분들 잡는다면 정말로 단기 급등, 어마무시한 폭등 랠리를 준비 중인데요. 이 레인보우급 상승이 나올 것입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천 퍼센트 상승이 나왔는데 왜 나왔습니까? 삼성전자가 여러분들 지분 투자를 했기 때문입니다. 자, 에이아이 기술 접목한 휴먼 로봇 설계 기술 확보하고 있고요. 탄탄한 재무 구조를 가져서 흑자를 유지하고 있으면서도 세계 최고의 유수 대학의 알앤디 연구 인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삼성전자가 임원이, 현직 전 임원이 연구와 판매 총괄 부산하고 있는 회사인데, 자, 여의도에 있는 제 개인적인 네트워크를 통해서 자, 이 회사를 지금 매집을 하려고 한다. 이 회사를 삼성전자가 엠앤에이를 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제 나름대로의 정확한 정보를 얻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걸 잡아서 여러분들 계좌 아무리 손실이 났다고 하더라도 포트폴리오 조금만 잡는다고 하더라도 나머지 손실을 다 만회할 수 있을 만큼의 강력한 상승 여력이 있는 회사고요. 여러분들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빨리 보내드릴 테니까 이거 받아보시고 이 다음 주부터 여러분들 매매를 하신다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것은 분명하게 평균 단가와 그 다음에 상승 여력, 분명한 타점을 여러분들한테 제시를 할 겁니다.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어, 요거 받아보셔서 앞으로 삼성전자와 엘지전자가 경쟁하는 구도에서 폭등 랠리를 준비 중인데 삼성전자 임원이 지금 들어가 있어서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엠앤에이 협상이 진행 중인 이 회사 여러분들 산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이천 퍼센트급 상승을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